And all of a sudden, the radios light up. We call it a helmet fire. It means I've now got 5 radio frequencies that are all jammed with traffic, all coming into my helmet at the same time.
Yo, listen up, here's the story about a little guy that lives in a blue world. And all day and all night, and everything he sees is just blue. Like him, inside and outside. Blue his house with a blue little window and a
아리나 어딨니?
HQ 확인하여.
아리나 어딨니? 아린 어디 갔어? 가이들 아린 어디 갔는지 아는 인원. 아, 어디 갔어?
확인.
아리나 지금 어딨니? 아니 도대체 아린이 어디 간 거야?
브라보 브라보에게 HQ가.
HQ 확인. 브라보 수신 중 오버.
현재 수송
사수 190도 가.
중도 투입이나 부분대장 무장시켜서 브레이크.
적핵이다, 적핵이, 적핵.
알파 측에서
총격 맞고 있다.
사수 210도 방향으로 적 보병 제압. 알파 어딨니?
찰리 치료 완료되었습니다.
알파 일로와. 아린 일로와. 아리나 어딨니? 아리나 어딨니?
데이문 여기 아린 뒤에 있어.
어디 뒤에?
일단 좀 독.
아린 뒤로 빼.
아리나!
빠져. 빨리 빨리 빨리.
아리나 어딨어? 아리나! 펭기씨 어딨어?
아린? 아니 아린 너무 앞으로 간 것 같아 지금.
렌스야 잠깐만 기다려줘. 아린이 언제 오니 펭기씨야?
현재 전분대원들에게 알리면 브레이크.
어?
킬로브젝트가 아직 살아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죠?
찰리 현재 브라보한테 군의관 넘겼으면 브레이크.
치료 빨리 하고 브래들리 타자.
현재 찰리 B
렌스야 치료 빨리 완료하고 브래들리 타자.
오케이,
카피 카피.
HQ 확인했다.
펭기씨야 아린 빨리 좀 오라고 해봐봐.
오케이 오케이. 지금
뭐 어디 가서 뭐 하는데 아직도 어디 있는 거야?
너무 많이 갔어, 너무 많이 갔어 지금 혼자서. 아린
왜 혼자 어디 간 거야?
둘 하나 완료.
렌스야 가자 타자. 사수 210도 제압. 아, 뭐야?
브래들리 힛. 뭐야. 왼쪽 오른쪽.
렌스야 우리 모두 치료 좀 해줘.
확인.
중상이고 일단 도구몸 하나 챙겨왔어.
콜라 일단 밴디지 하고.
유탄 떨어지는데?
아니 뭐 배틀필드도 아니고 옥상 위로 브래들리가 날라왔어.
와.
브라보 브라보에게 HQ 봐. 현대 지금 생존해 있는 분대 있는지 봐.
찰리 수신 좀 오바.
현재 알파랑 같이 있는지 봐.
데이문 옥상에 있거든. 나 이거 떨어져 내리면 나 다칠 거야. 렌스야 나 치료 좀 준비해줘.
현재 알파 위치 알 수 없으면 브레이크. 현재 찰리 측 kill object 근처에서 브레이크.
잠깐만.
남쪽으로 flash out. 남쪽 보지마 가이들.
Kill object 너무 멀어졌으면 브레이크. 현재 알파 찰리 측 B1에 있다 오버.
확인하고
군의관 위치 확인할 수 없다 오버.
지금 확인했다.
헬기 소리인데 이거 헬기인데?
아군 헬기, 아군 헬기. 난 떨어질 거야. 동쪽 입구로 떨어질 거야. DAYmoon 진입. 아군 오사주의. 오케이, 오케이. 비켜줘, 비켜줘.
데이먼 거기 못 들어와 지금. 치료 중이야. 오케이, 됐다.
데이문 콜라 작업 해줘야 돼.
브라보 브라보 무전 들리면 무전할 것 over.
데이문 치료 좀 해줘. HQ, HQ 여긴 브라보고 브라보 상황 보고 하겠다. Over. Contact 남쪽!
상황
서쪽, 서쪽, 서쪽 contact! Tango one down.
둘, 하나, 완료.
네, 브라보 상황 보할 것.
고마워.
아, 브라보 현재 이동 중에 브래들리 완파됐으며 브레이크.
다음 데이문.
아, 브래들리 복구 불가능하고 브레이크.
그냥 콜라부터 보자.
아, 보병들은 모두 다쳤으나 무사히 탈출을 하여 CQB 진행 중이다. Over.
어제.
확인할 그 현 시간부로 포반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 over.
랜스 콜라는 PK 때려.
어?
걸을 수 있어.
확인하였다. 브라보 아웃.
봉합만 해줘.
랜스야, 데이문 치료 필요해.
알파 알파 여기 알파 알파 찰리에게 전하면 브레이크.
분대장 먼저 치료 좀 해줘.
현재 브라보 보병 분대만 남았으면 브레이크.
오케이.
브라보 지원 적극적으로 도와줄 것 over.
바로 앞바꾼데.
아, 저 헬기 적군 헬기네.
적군핵이라니까 소리가.
HQ, HQ 여긴 브라보고 브레이크. 아, 브라보 측 부분대장 148 무전기 인수인계 받지 못하였으므로 152로 포격 지원 요청해도 되겠는지 over.
아, 괜찮다 over.
바꾼데 한 번 더.
포물선, 포물선 여긴 브라보 over.
파라 바꾼데 시작.
현재 포물선 측에서는 이 채널밖에 사용 안 되는 것 같으면 브레이크. 이쪽에서 HQ 측에서 전달해 주겠다 over.
바꾼데 한 번 더 시작.
오케이. HQ, HQ 여긴 브라보고 브라보 화력 지원 요청하겠다.
남쪽에 총격.
브레이크. 브라보 현 위치 red TD 12번 기준 바로 우측에 있는 건물 안에 있으므로 브레이크.
PAK2 CC.
해당 건물 제외하고 반경 50m 지역 모두 박격포 지원해주기 바람. Over.
Red TD인지 over.
Yellow TD 12번이다. Over.
Yellow TD 12번 확인하고 그 반경으로 다 포격 지원하겠다 over.
치료 중 50%, PAK 50%. 데이먼 조금만 더 버텨줘.
오케이. 데이문 괜찮아. 상태 괜찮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나머지 분대원들 상태 체크해.
PAK 75%.
레버 클릭.
매네버 치료 완료했고 코라만 치료하면 될 것 같아.
웨네버야. 그리고 우리랑 무전 채널 맞춰줘.
HQ 여긴 찰리 over.
그리고 군의관도 혹시 모르니까 우리랑 343 채널 맞춰줘.
몇 채널이지?
우리 343 3채널.
3채널.
우리가 무전 체크.
데이문 콜라 체력 회복.
오케이, good. 웨네버야 무전 체크해.
아, 무단책.
오케이, good.
HQ 여긴 찰리 over.
지금 우리밖에 안 남은 것 같아.
오케이.
HQ 여긴 찰리 over.
HQ 수신 좀 over.
코라 치료 중.
현재 찰리팀 브레이크.
부대 전원 voice 볼륨 최소로.
소문자 B, 소문자 B1에서 브레이크.
부대원들에게 전파할게. 우리 건물 빼고 나머지 전 지역 포격 지원 요청했으므로 포격 떨어질 때까지
북동쪽에 있는, 남동쪽에 있는 수로 따라서 브레이크. 현재 계속 아래로 내려가는 중이며 브레이크.
사수했다가 잠깐 머물렀다가 이동하자.
현재 군의관 지원 필요하다 over.
확인하였고 현재 잠시 무전 멈추고 브레이크. 현재 포물선 측 1채널로 불렀다 over. 브라보는 그 무전 내용 다시 전달하기 바란다 over.
아, 포물선 여긴 브라보 over.
아, 브라보 이게 포물선 over.
포물선 여긴 브라보고 브라보 현 위치 yellow TD 12번, yellow TD 10번, 12번 브레이크. 해당 지점 기준 정동쪽 10m에 있는 가옥 내에 위치해 있으므로 브레이크. 해당 가옥을 제외한 나머지 주위 가옥 반경 50m 전원 전부 포격 지원 요청한다 over.
보라 PK 50%.
아, 확인하였고 사격 제한 계산하는 대로 바로 발사하겠다 over.
확인하였으면 포격 지원 최소 20발 이상 지원해주기 바람 over.
75%.
아, 포물선 확인했어 over.
셋, 둘, 하나, 완료.
우리 조금만 더 여기서 기방하자. 가이들 외부 사주경계 잘해.
포물선은 잠시 1채널 유지하는 거 허락한다 over.
콜라야, 콜라야.
어?
사주경계 잘 해줘.
아, 포물선 확인 완료 over.
군의관 자가치료할게.
오케이, good. 웨네버 상태 괜찮니? 웨네버 상태 괜찮니?
그리고 추가적으로 브라보 브라보에게 HQ over.
All green.
오케이, good good. 브라보, 아, HQ 여긴 브라보 수신 중 over.
브라보 측에서 군의관 데리고 있는지 over.
아, 브라보 측에서 군의관 데리고 있다 over.
브라보는 그러면 현재 군의관 찰리 측으로 보낼 수 있는지 over.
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브레이크. 브라보 기준 반경 100m 지점에 포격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므로 조금 기다렸다 이동해야 될 것 같다 over.
그럼 찰리가 위험한데 찰리 측 바로 브라보 측으로 이동시킬 거도 over.
아, HQ 여기는 브라보고 이미 포격 지원 요청해버려서 아마 곧 있으면 포격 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over.
데이먼 근데 여기 주유소 바로 옆이야.
확인했고 찰리 찰리 미안한데 빠르게 터치다운 12로 빠르게 이동할 거도 봐.
아, 재송신 바란다 브레이크.
웨네버야 나 따라와.
터치다운 12로 빨리 이동할 거도 봐.
터치다운 12로 이동할 수 없다 over.
콜라 여기서 잠깐 대기.
멈춰있으면 죽는다 over.
브레이크 브레이크.
확인했고 브레이크.
포물선 여긴 브레이크. 포물선 여긴 브라보고 포격 지원 시작했는지 over.
아, 아직 초탄 발사 안 했다 over.
아, 그러면 포격 지원 중지해주기 바람 over.
확인했음 over.
찰리 찰리 여기는 브라보고 찰리 현위치 어딘지 over.
찰리 현재 위치 브레이크. 찰리 현재 위치 그 red line 마지막 선에 딱 걸려있다 over.
부대전원 이동 준비. Red line 마지막 선이 어딘지 over.
브레이크 잠시 대기할거 over. 현재 B1 기준으로 갔다 브레이크.
부대전원 이동 준비.
이동 준비.
북쪽에서 북쪽으로 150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다 over.
아, 해당 red line 확인했으면 red line 중 어디쯤에 있는지 확인 바람 over.
Voice 볼륨 최대로.
찰리 확인했고 브레이크.
Voice 볼륨 최대.
잠시
데이문 따라서 이동. 데이문 first, 웨네버 second, 콜라 third, 의무병 군의관 마지막으로. 군의관 분대 중에. 우리 찰리 쪽으로 갈 거야. 찰리 위험하대.
지금 수신하였고.
가자, 이동 퇴출.
현재 분대장, 부분대장 브레이크 모두 사망하였으며 라이프가 현재 지휘권 잡았다 over.
확인하였고 현재 위치 어딘지 over.
브라보 브라보 여긴 찰리 over.
찰리 여기 브라보 수신 중 over.
현재 B1 지점.
브레이크 브레이크 현재 무전 중이다 over. 찰리 현재 위치 브레이크. 그 빨간색 요거 조그맣게 튀어나온 거 확인되는지 over.
아, 7계단 좌표로 전송해주기 바란다 over.
아, 지금 <laughs> 전달하겠다 over.
브레이크 잠시만 무전 끼겠다 over. 알파는 현 시간으로 부분대장 2채널로 바꿔서 2채널로 나랑 무전할 거로 봐. HQ랑 무전할 거로 봐.
잠깐 대기.
대기.
네, 계속 무전하기 바란다 over.
브라보 브라보 여기 찰리 over.
가옥 진입하자.
진입.
정남쪽 브라보 수신 중 over. 뭐라고?
7계단 전송하겠다 브레이크.
정남쪽 아군.
오케이, 잠시 대기.
043 043 066 066 2이다 over.
043 066.2 확인했다 over.
현재 추가적으로 HQ에서 전달하면 현재 알파 측도 그쪽으로 보내게 예정인데
뭐야 여기 뭐야?
운하에 있다고? 운하에?
그 혹시 그 위치가 B1 지점
잠깐만.
데이먼 저 바로 뒤에 있어. 남쪽에.
오케이, 가자.
남쪽 건물에 있어.
랜스야, 랜스 선두에 쓰지 마. 랜스 마지막으로 따라와. 가자, 부대 이동.
터치다운 11로 보낼 예정인데 괜찮은지 over.
찰리!
여기 찰리.
찰리니?
찰리는 건너갔어.
알파야?
알파.
오케이. 아, 찰리 여기는 브라보 over.
찰리 위치
찰리 수신 좀 over.
알파 구상위치 있어.
부대 전원 진입.
시체가 있는데.
데이문.
찰리 여기는 브라보고, 찰리가 보고했던 043 066.2는 작전지 기준 정남쪽 한참 아래쪽에 있는데 해당 위치 맞는지 over.
찰리 여기 동쪽에 있던데.
일단 좌표 확인 좀 할게.
정확하다 over.
043 066.2 맞는지 재확인 바란다 over.
6? 점 하나다 over.
043 066.1 맞는지 확인 바라 over.
정확하다 over.
아, 확인하였다. 해당 위치로 브라보 이동하겠다 over. 가자 가이들 퇴출. 브라보 퇴출. 데이문 따라 이동.
브라보 데이브 따라 이동.
알파 수신 중 over.
데이문.
알파도 043 066.1로 이동하기 바란다 over.
현재 브레이크. 분대장
죽은 것 같은데?
부상 심해서 브레이크. 치료 가겠다 over.
확인하였고 그러면 근처 인근 가옥에서 생존권 확보하면서 다른 분대원들 기다릴 거로 봐.
그래도 wedge formation.
알파 확인했다 over.
근데 정지. 정남쪽.
알파 아니 브라보 찰리는 현재 kill object 미션 완료한 것 같으므로 브레이크. B1 지점으로 알파 아니 알파 지점 알파한테 무전하여 브레이크.
브라보가 우리 쌌구만.
알파 지점으로 이동하기 바란다.
이동 세 개. 브레이크 브레이크. 찰리 찰리 여기는 브라보고 방금 찰리가 브라보 오사했다. 아, 아군 오사 주의 바람 over.
아, 찰리 확인했고 브레이크. 아군 오사 미안하다 over.
찰리 여기는 브라보고 수로 한가운데 너무 위험함으로 브라보 위치로 이동 바람 over.
아, 찰리 확인했고 브레이크.
여기서 대기.
현 위치로 이동하겠다.
부대전원 산개후 대기.
근데 전 분대원들에게 알린다 브레이크. 현재 블랙호크로 수송 R2B 할 예정이고 브레이크.
군의관 어딨니? 알파팀을 왜 치래? 랜스야.
R2B 가능하다 over.
랜스 아까 찰리 치료 완료하였으면 현재 그쪽으로 이동하겠다.
브라보 여기는 HQ고 현재 알파 측 분대장과 부분대장 모두 사망하였고 브라보 측에서 책임지고 모든 분대 이끌어서 터치다운 안전한 터치다운 지역으로 이동하여 브레이크.
현재 브라보 위치 어딘지.
블랙하크 탑승하고 R2B 시킬 수 있도록 over.
Kill object가
HQ 확인 브라보 확인했다 over.
확인.
랜스야 거기서 알파 인원들 다 데리고 와.
현지는 브라보의 몫이다. HQ.
톰슨아.
응?
여기 찰리 분대장 어딨어? 아비진아 여기 건물로 들어가자. 건물로.
건물로 오케이.
가이들 전원 건물로 집결. 브라보도 건물로 집결.
찰리 수신 좀 over.
찰리도 확인하였는지 over.
랜스야.
듣고 있어.
내가 확인했고 브레이크.
그 인원들 이쪽으로 데리고 와.
현재 수로 쪽으로 이동 중.
측도 같이 합류해서 MP2, MP1로 퇴출하기 바란다 over.
아, 찰리 카피.
그리고 우리 군의관 꼭
랜스야 좀만 힘내. 됐어 됐어 다 왔어.
군의관 여기 있어 혹시?
오고 있어 지금.
오케이.
웨네버야 가서 랜스 좀 데리고 와.
내 다리.
브라보 찰리는 군의관 최우선적으로 엄호할 거로 봐.
아, 브라보 확인.
아, 북동쪽 수로 쪽에 아군.
현재 수로 쪽에서 남쪽으로 이동 중.
보인다. 그쪽에서 남쪽으로 오면 돼.
랜스야 가서 아 정정 웨네버야 가서 랜스 데리고 와.
지금 적 발견한 것 같은데.
어디야?
적 발견. 컴퍼스 100.
웨네버야. 가서 데리고 와. 콜라야. 웨네버 따라가.
수송 이게 HQ가?
수송 수신 좀.
데이문 쪽에 혹시 marksman 있니?
아니 없어.
블랙호크 ET 얼마나 남았는지.
아, 적 발견했는데 저거 잡기가 조금 애매해서 그래.
아직 블랙호크 탑승하지 않았고 브레이크.
두 개나 있잖아.
블랙호크 탑승까지 ET 약 30초 걸릴 것 같다 봐.
30초 확인하였다. HQ.
6300억.
브라보 브라보 여기 HQ가.
HQ 여기 브라보 수신 중 over.
현재 어디 지점이 RQB하기 최적의 장소인지 혹시 확인 가능한지 over.
찰리 아까 수로 안 건너갔어? 다시 건너간 거야?
아, 좌표 전송하겠다. 수신 준비됐는지 over.
수송조 수신 준비됐는지 over.
구성인 안에 있어?
현재 랜스 건물로 진입 중.
수송조 수신 준비되면은 브라보한테 위치 수신 받을 거다 over.
랜스야 들어와서 나머지 치료 필요한 인원들 다 치료해.
수신 준비 완료했다 over.
치료 필요한 인원도 안쪽으로.
수송조 여기는 브라보고 좌표 전송하겠다. 브레이크.
건물 밖으로 나와서 다
0 4 1 0 6 6.3 브레이크.
밖에서
반복 전달 0 4 1 0 6 6.3 over.
Medic은 거 바로 가겠다 over.
치료 필요한
인원 있으면 의무 지원할 것.
아, 확인하였으면 수송조는 ETA 보고 바람 over.
ETA 약 4분 걸릴 것 같다 over.
아, 확인하였고 3분 뒤부터 해당 위치 점거해서 그린 연막탄으로 위치 표기하겠다 over.
카피. 브라보 브라보 여기 수송조 over.
수송조 여긴 브라보 수신 중 over.
좌표 0 4 1 0 6 6.1 맞는지 over.
아, 0 4 1 0 6 6.3이다 over.
아, 3 카피 글로 바로 이동하겠다 over.
다리 부상으로 못 걸어.
오케이 오케이.
민웅수 다리부터 좀
브라보 훌륭하다. 아웃.
랜스야.
어?
아까 내가 이동하라니까 왜 이동 안 하고 알파 치료하고 있었어?
코반 여기는 HQ가.
찰리 측에서 지금 유도패 가가지고.
현 시간으로 다시 2채널로 바꿔.
아무튼 치료 빨리빨리 완료해. 우리 곧 있으면 퇴출할 거야. 가이들 모두 내 말 들어. 모두 내 말 집중해. 우리 조금 있으면 4분 뒤면은 퇴출용 헬기 올 거고 그 헬기 타고 나갈 거거든. 그러니까 1분 내로 이동 준비 완료하고 대기해. 알파 브라보 상관없이 모두 내 명령 들어.
그러면 찰리는?
찰리도 내 명령 들어.
맨날 잊혀져.
잊혀진 찰리. 찰리.
이도 치료.
고마워. 아, 속상하다.
찰리 지금 전투 가용 인원 몇 명 있니?
찰리 가용 인원 5명.
5명 전원 그린이야?
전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찰리는 우리 기준 정서쪽 100m 지점으로 이동하면은 공터 있거든?
저기?
04 1 0 6 6.3. 그 위치 가서 area clear하고 대기.
오케이 오케이.
군의관 및 알파 브라보는 현 건물에서 대기.
브라보
이동하는 찰리 엄호해. HQ 확인 브라보 수신 중 over.
네, 군의관도 그쪽에 태워서 같이 RQB 할 거로 봐.
HQ 확인 브라보 확인하였다 over.
아웃.
브라보 브라보 여긴 수송조 over.
수송조 여긴 브라보 수신 중 over.
현재 연막 상계 가능한지 over.
아, 확인하였다. 연막 상계하겠다 over.
수송조 카피 아웃.
찰리 여기는 브라보고 이전에 명령 내린 대로 해당 위치로 바로 즉각 그린 연막탄 투척해서 위치 표기할 것 over. 가옥 내 남아있는 알파 브라보 군의관까지 모두 퇴출. DAYmoon 따라 퇴출.
퇴출.
DAYmoon 따라 이동.
데이문 따라 이동.
데이문 따라 이동.
데이문 따라 이동.
부대 전원 이동.
부대 전원 이동.
부대 전원 총구 내리고 뛰어. 찰리 전원 뛰어. 찰리 전원 뛰어. 알파 브라보 찰리 전원 헬기 탑승할 것. 킬리 우측으로 준비된 인원들은 헬기 바로 탑승할 것. 저 마지막 인원 누구야? 빨리빨리 타! 뭐해? 빨리빨리 타! 가이 누구야? 빨리 타라고! 누구야? 빨리빨리 타! 다 타, 다 타! 전원 타! 전원 타! 내가 마지막으로 탈게. 빨리빨리 다 타! 다 타, 다 타! 빨리빨리 다 타! 아비진도 타! 아비진아 빨리 타!
수송에게 H도가 공격 이어지는 중. 수송에게 H도가.
아, 수송 수인 중 오버.
근데 수송조 M4B2로 이동 가능한데.
4B2 맞는지 오버.
아, 맞고 혹시 자리 남는
수송조 다 탔다. 이동! 이륙 이륙! 수송조 이륙!
카피.
수송조 이륙!